오늘은 게임스컴, 게임스컴 영상이 이게 열여덟 시간 전에 떴더라고요. 이거 보겠습니다. 밤을 엮는 등불. 근데 일단 일 분 삼십 초짜리라서 굉장히 짧을 것 같습니다.
나 이처럼 예견하니 파도는 물거품을 일고 적막은 밤하늘을 사를지어다.
플린스? 플린스 목소리? 와, 맞나? 여기가 그러면 노드크라이? 와,
도와드려도 되겠습니까?
와, 어? 창이야? 오, 물, 번개.
밤의 손님이 왔군요.
와, 아니 너무 멋있는데?
안개가 짙은 밤은 위험합니다. 길잡이가 필요하신가요?
아, 근데 여행자 버전은 안 만들어주나요 이거? <laughs> 아니, 아니, 아, 이거 솔직히 말해서 제가 이거 멘트 할까 말까 할까 말까 좀 했는데 이 부분에서 남행자가 갑자기 튀어나오길래 시작부터 남행자 이 멘트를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했는데 결국 안 했습니다. 지금 끝나고 나서 하고 있는데, 아, 남행자 이게 솔직히 정사긴 한데, 아, 그냥 좀 그렇단 말이죠. 얘도 그러면 그 이네파처럼 달감전인가? 아무튼 그거 사용하나 봅니다 일단. 와, 멋있는데, 음, 근데 성격이 굉장히 예의가 바르네요. 되게 되게 그냥 착한데요 진짜? 아니 얼굴이 이래서 그렇지 착한데요? 얼굴만 보면은 뭔가 아무튼 뭔가 작전을 꾸미고 있을 것 같은데 굉장히 착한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솔직히 라우마 뽑아야 돼서 얘는 그냥 뭐 상황 봐서 결정할 거지만 얘는 좀 높은 확률로 건너뛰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뭐 아무리, 아무리 좋게 나와도요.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재화가 뭐 넘치는 건 아니다 보니까 그렇게 될 것 같네요. 일단 아무튼 게임스컴 영상 잘 봤습니다. 근데 이거 배경 노드크라이인데 뭔가 그냥 왜 이렇게 여태까지 봤던 맵이랑 뭐 그렇게 차이가 나지 않는 거지? 어쨌든 여기도 티바트라서 그런 건가? 뭔가 딱히 특별함은 없네요. 일단 별로 그닥 뭔가 새로울 게 없는 것 같아요. 배경이 그냥 그냥 새로운 맵이구나 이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